제가 이제 최근에 들었던 고민은 절에서 지내는 사십구 재였습니다. 이 사십구 재를 절에서 지내는 것이 좋은가, 아니면 집에서 시간 맞춰서 지내는 것이 좋은가입니다. 이외로 많은 분들이 이러한 제사 문제, 종교 문제로 갈등을 겪거나 심리적으로 부담을 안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쉽지 않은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이, 이 문제에 대한 어떤 해결책을 찾기 이전에 이 사십구 재라는 거, 또 절에서 지내는 이 제사의 의미와 역할에 대해서 한번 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제사라고 하는데 이 귀에는 똑같이 제사라는 말로 들리는데 집에서 지내는 제사하고 이 절에서 지내는 제사는 사-, 사실은 다른 글씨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집에서 지내는 제사는 제주도 할 때 그 어이 제자를 쓰고요. 또 절에서 지내는 제사는 우리 재산이 많다 할 때 그런 아이 제자를 써요. 글씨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뜻이 다르겠죠. 그래서 이 집에서 지내는 제사는 이 조상님들에게 이제 이렇게 음식을 차려서 음식을 베풀어 준다. 그 조상님들의 어떤 음덕을 기리면서 음식을 베풀어 드린다. 이런 의미가 더 크고요. 그리고 이제 절에서 말하는 그 제사는 이 법공양 베풀제입니다. 법공양. 법공양이라는 것은 이제 부처님 말씀을 들려드린다는 뜻이고요. 또 이게 무슨 지장제일, 관음제일, 뭐 미륵제일, 이렇게 무슨 제일, 명, 불교 명절을 행사일을 이제 제일이라고 많이 쏘, 쓰는데 그때도 그 제자가 같은 이 아이 제자를 씁니다. 근데 이제 절에서 이렇게 법공양을 베푸는 의식이 제사인데 이제 이제 예전 어른 스님들이 저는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들었는데요. 이렇게 그 돌아가신 분은 눈이나 귀나 이제 뭔가 이렇게 감각기관이 없어서 뭐 좋은 말씀을 들려드려도 그것을 곧바로 듣지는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뭔가 의식의 하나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알 수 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기도를 해주시는 스님이나 함께 이렇게 제사에 참여했던 분들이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독송하면서 또 부처님의 어떤 그 말씀의 내용을 생각한다면 이제 그 마음과 마음으로 서로 이제 그 내용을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돌아가신 분의 특징이 뭐 시간 공간의 개념이 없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디에 있, 있다라고도 말하기는 그런데 누군가 자기를 생각하는 곳에 이렇게 나타나기도 하고 또 이 돌아가신 분이 어디를 생각하면 생각하는 그곳으로 바로 갈 수 있다라고 그래요.
근데 문제는 이 뭐 귀신, 뭐 돌아가신 그 영혼 존재, 우리가 영가라고 하죠. 이러한 존재들은 스스로 생각을 못 한대요. 그러니까 어딘가를 생각을 하면 그런 곳으로 바로 갈 수 있는데 스스로 생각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이제 자신의 죽었을 때 혹은 과거 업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시계 상태로 그대로 어딘가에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돌아가신 분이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돌아가신 분이 자기가 가고 싶어하는 그런 이상적인 곳을 생각을 할 수 있다면 그곳으로 갈 수가 있는데, 근데 그런 곳으로 이렇게 가게 해주는 것을 우리가 흔히 천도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스스로 생각을 못하니까 절에서는 이제 스님들이 이제 기도하고 또 이렇게 영가 법문을 하면서 또 이 제사에 참여한 가족분들이 돌아가신 분이 이제 아, 이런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처님의 나라, 부처님의 세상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한 마음이 돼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돌아가신 분이 이제 거기에 오셔서, 일단 저희가 행사를 할 때 그 제사 의식을 할 때 청혼이라고 그래서 이 돌아가신 영가를 모셔오는 의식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곳에 오시게 되고, 오셔서 저희들이 이제 법문을 듣고 좋은 생각을 하고, 또 좋은 생각을 하게 되면 그 생각하는 것과 동시에 예, 이제 그 공간으로 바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절에서 지내는 제사가 이제 얼핏 우리가 설명을 듣지 않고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집에서 지내는 제사처럼 그렇게 음식 차려놓고 스님들이 그냥 염불만 해주는 것이구나, 이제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안에 사실은 이런 깊은 이제 내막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경전 중에서 이 쿠다칸 이까야라고 하는 이제 이 경전 모음집 안에 담장 밖의 경이 있습니다. 특이하게 이제 이 초기 불교 경전 중에서 이 제사와 돌아가신 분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 이제 많지가 않은데, 이제 이때 요 경전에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돌아가신 조상이 우리 그 우리가 사는 곳 주변에 이제 와서 늘 이렇게 기다린대요. 우리가 저희 절에도 요즘은 이제 그 재개발이 되면서 그 길 고양이들이 오갈 데가 없어서 절로 많이 이렇게 들어와 살아요. 그런데 그 고양이들은 스스로 먹는 걸 해결하지 못해요. 뭐 쓰레기통을 이렇게 뒤져서 먹고 살 수는 있지만, 좀 사람들이 이렇게 음식이나 이제 사료를 주지 않으면 스스로 이제 먹는 것을 해결할 수가 없는데, 귀신도 스스로 어떤 역할을 할 수 없답니다. 이렇게 누군가가 자기의 이름으로 또 이렇게 자기 몫으로 이렇게 보시를 해주면 그것만 먹을 수 있고 자기 스스로는 어떻게 다르게 어떤 음식이나 이런 영양분, 이제 공덕을 얻을 수가 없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이제 살아있는 그 후손들이 이제 그 돌아가신 분을 생각하면서 이제 이렇게 그 좋은 일을 하고, 그리고 그분 이름으로 이렇게 축원을 해드리거나 그분 이름으로 이렇게 이 음식을 베풀면서 이것이 돌아가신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공덕이 되기를 이렇게 마음속으로 기원을 하게 되면 돌아가신 그 어떤 그 인연들, 존재들이 그 어떤 그 음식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유일하게 우리가 이제 제사와 관련된 이제 부분은 이렇게 담장밖의 경으로 나와 있고요. 또 그때 이렇게 이제 같이 독송해 줄 수 있는 내용도 나오기 때문에 또 관심이 계신다면은 이제 인터넷에 이렇게 담장밖의 경 이렇게 치시면 이 경전에 이제 원문들이 이렇게 게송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게송들 돌아가신 분 생각하면서 한번 좀 읽어보시고, 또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꼭 음식만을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봉사활동 같은 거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곳에 가서 이렇게 좋은 일, 봉사활동 같은 거 하면서 아, 이 공덕이 있다면 이게 돌아가신 누구누구에게 이 공덕이 돌아갔으면 좋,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마음속으로 기원을 해준다면 그 공덕도 돌아가신 분들에게 갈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이 경전의 주석서에 보면 이렇게 아귀, 우리가 이제 그 배고픈 귀신이라고 하는데 아귀들한테만 이렇게 공덕이 갈 수 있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 우리 이제 인연 있는 분들이 돌아가셨는데 아귀의 존재가 아닌 다른 존재가 됐다. 뭐 천신으로 태어날 수도 있고 다시 인간의 몸을 받을 수도 있고 축생의 몸을 받을 수도 있고 더 안 좋은 곳에 갈 수도 있는데, 다른 곳으로 이렇게 그 재생이 이어졌을 때는 이 공덕이 전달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오로지 그렇게 아귀, 또 배고픈 이 귀신의 형태로 있을 때만 이 공덕이 돌아간다라고 그래요. 아무튼 뭐 할 수 있다면 이제 절에서 기도하고 또 이렇게 보시하면서 복덕을 지으면서 하는 것이 이제 제일 좋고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형편이 되지 않는다면 집에서 정갈하게 음식을 차리고 돌아가신 분들에게 법공양, 즉 여러분들이 집에서 이렇게 뭐 불교 경전이 될 수도 있고 또 좋은 이 불교 큰 스님들의 말씀이 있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독송을 해주시면서 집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대신 지내주셔도 좋습니다. 또 아까도 말씀드리겠지만 돌아가신 분들 이름으로 여기저기 이제 어려운 곳에 이제 이렇게 보시하고 기부하고 공덕 짓는 것도 이제 같이 실천을 하신다면 아마 이제 돌아가신 분들에게도 또 이렇게 그런 보시나 공덕을 짓는 여러분들에게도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